안녕하세요, 돌이TV 이준호입니다. 아이고, 한참 만에 저 영상을 올리는 것 같거든요. 자, 오래간만에 그 청주에서 또 미모의 누님들이 그 가지버섯이 궁금하다 그래서 진천을 넘어왔어요. 그래서 같이 막걸리 한 잔 간단하게 먹고, 오늘은 그 증평 방향 그쪽으로 해서 가지버섯이 그 옛날에 아주 많이 났던 데가 있는데 그쪽은 되게 얕은 곳이거든요. 그래서 거기에 났나 궁금해서 한번 가는 거고요. 자, 그리고 우리 누님들이 올해 깻잎을 좀 땄어야 되는데 오늘 사실 깻잎도 제가 좋은 걸 발견해놔서 따로 오시라 했더니 세상에 무슨 벌레가 알을 다 까놔갖고 또 못 땄대요. 그래서 우리 누님들이 비를 몰고 다니고 깻잎하고는 상극이고 뭐 이런 누님들 같아요. 자, 그래서 오늘 그 증평 쪽으로 가서 그 아주 야트막한 밭둑 같은 뭐 그런 자리인데 예전에 진짜 배낭에 못 지고 갈 정도로 많이 따던 자리거든요. 자, 거기 궁금하니까 그 아주 대박을 쳤던 그 장소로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언니 한 번만.
자, 산을 도착을 했고요. 아, 산이라고 하기도 좀 애매한데 여기 되게 얕은 데거든요. 그래서 지금부터가 이렇게 가지버섯하고 백운버섯이 이렇게 보여야 되는데 만약에 여기 없으면 바로 딴 데로 옮기기로 했어요. 여기는 하도 많이 땄던 데라 궁금해서 온 산이거든요. 자, 한번 둘러보겠습니다. 허연 것만 보이면 칡버섯 같아. <laughs> 너무 올라가지 마셔. 예, 여기 야트막한, 이게 다 그거야, 이게. 자, 저기. 아, 이게 자연이 하는 거니까 뭐 정답은 없는데 제가 봤을 때 별로 없는 것 같아. 별로 없을 것 같아서 조금만 둘러보고 다른 장소로 이동을 해야 될 것 같아요. 자, 허옇게 보이면 다 칡버섯, 그러니까 서리버섯이라고 하는 거 그런 것 같기도 하고.
원래 여기가 이제 많이 발생이 되는 자리인데 지금 안 난 것 같아요. 시기가 좀 빠른 그런 느낌도 있고. 와, 여기는 옛날에 그냥 취나물이 엄청 많이 나 있었네, 여기. 오우, 취나물 밭이네, 취나물 밭. 다 쇠갖고서 이거 먹지 못하고. 그러니까 저기 저 고랑만 들어가 보고 장소를 옮기자고요. 저 고랑만 보고. 얕은 데라 빠를 수도 있어요. 자, 전문가의 판단으로 철수를 하기로 결정을 했어요. 그래서 다른 곳으로, 증평 방향 말고 백곡 쪽으로 얼른, 시간이 없으니까 이동을 하겠습니다. 아, 그래도 이거 와서 보니까 이제 이렇게 상태를 알 수 있는 거니까 뭐 서운하게 생각하지 말고 두 번째 포인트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산을 옮겨서 왔고요. 이제 가지버섯하고 이런 그 칡버섯, 서리버섯이라고 하는 건데, 그런 거 나는 데를 한번 좀 잘 찾아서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어디 오셔? 저 다른 분. 아유, 저 멀리 계시네. 자, 뒤에 이제 누님들이 따라오고 있고, 자, 이런 자리도 다 가지버섯이 나던 자리인데, 예, 또 이거 두 번째 온 요 산도 또 혹시 아무것도 없는 거 아닌지, 아, 또 불안하네. 자, 이렇게 낙엽사인데 여기가 해마다 꼭 땄던 자리인데, 아, 또 불안해지기 시작했네, 이것도. 자, 무슨 버섯이 하나 나 있긴 나 있는데, 무언 버섯이에요, 이거. 자, 알 수 없는 버섯이고, 여기는 말불버섯이 이렇게 하나 딱 있네. 자, 가다 뭐가 하나가 딱 있는데, 아이고, 가지버섯은 가지버섯이네. 근데 한 개 있어, 한 개. 아이고, 세상에. 이러면 안 되는데. 한 개 딸랑이네, 한 개. 아이고. 근데 상태는 엄청 좋아요.
상태는 이렇게 깨끗해. 이런 게 줄로 쫙쫙 나 있어야 되는데, 아, 큰일이네, 큰일. 자, 우리 저 산에 갔다 와서 완전 꽝산행을 하고, 저기 뭐 버섯은 없고 그래서 이 왕대추 선물 받은 거랑 계란 후라이 해갖고 한잔 막걸리 한잔 하면서 오늘 그 산행 실패한 거에 대한 그 브리핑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한잔 하시고 그래도 고생하셨으니까.
알겠습니다.
그래도 오전에 좀 따셨잖아, 딴 데서. 저랑 못 딴 거지. 아유, 준호야 한잔해. 아유. 근데 이게
이거 하나 가져가세요.
완전히 안 끝난 거일 수도 있어요. 완전히. 그러니까 좀
이게 끝인가 분간이 안 가요.
에이, 또 꼬시지 말고요. 에이.
아니 저기 이제 비 그친 지 얼마 안 됐잖아요. 그러니까 일주일만 상황을 보자고.
계속, 계속 또 꼬신다고 또 우리는 또 꼬시는데 넘어가는 우리를 또.
아니 그러니까 제가 가자 소리는 안 할 테니까 제가 혼자 살살 다니다가 딱 그런 현상이 일어난다면 그때 확실할 때 저 오시라고 할 테니까.
우리 오늘 갔던 데는 며칠 있다 한 번 더 와보려고 해요.
왕아프 저게 꽤 했던데 그리고 조금 크는 것도 있다며요.
응, 딴 데.
그러니까 오늘 제가 봤을 때 처음 간 데는 너무 얕은 데라 안 났을 수도 있는 거고, 두 번째 간 데는 그 산을 더 들어갔어야 되는데 힘들다고 이제 돌아온 거잖아요. 그러니까 원래 가서 볼 자리를 안 본 거예요. 그러니까 거기 끝에쯤 가니까 가지버섯 한 개 딱 보였잖아.
음.
그래도 이제 시작이 되는 건데 철수를 한 거예요.
동그란 거 보니까 이제 시작이 되는 것 같아.
아,
조그맣잖아요, 그죠?
예.
그러니까 제 말이 맞을 수도 있다니까요. 그러니까 너무 실망하지 마시고 <laughs> 다음에는 체력을 좀 잘 아껴놨다가 좀 깊은 데, 체력을 좀 아껴놨다가 깊은 데로 들어가 보자고, 깊은 데로.
아니, 깊은데 원치 않아.
<laughs>
조금 원치 않아.
아니 어제 우리 친구가 따온 것도 보니까 가지버섯이 다 망가지긴 했는데 그 조그만 게 몇 개 있더라고요. 그러니까 크는 거지 이제 그게. 그리고 큰 거는 이미 커서 비를 다 맞은 거예요. 그러니까 그냥 다 부서지고 막 그리고 좀 약간 지저분하게 따갖고 와갖고 상태가 안 좋아서 그렇지 그 한 네다섯 개는 인저 크는 거더라고요.
맞아.
이제 색깔 그냥 진한 게 아주 좋더라고요.
유난히 보라색인 애가 있고, 그냥 빨간한 애들이 있어.
이제 크는 애들은 그렇잖아요.
그래서 나는 그게 가지버섯이 아닌 줄 알아. 뒤집어 보니까 가지버섯이.
아, 대추는 또 오늘 산림조합장님이 또 갖고 오셨다 그러더라고요.
사과 대추. 비싸기만 하지 이건 별로 안 맛있어요.
근데 당도가 고운 대추가 확실히 맛있어요.
맛있어요.
고운 대추는 그냥 달더라고. 뿌리에다 설탕을 주는지 하여튼 엄청 다 고운 게 빨간 게. 자, 이제 산을 다녀보니까 버섯이 아직 빠른 건지 아니면 다 끝난 건지 당초에 그 감을 잡을 수는 없지만은 이제 비 그친 지가 얼마 안 되니까 아마 후에 날 수도 있어요.
말하기에는
그래서 이 누님들 지금 꼬집고 있는 중인데 제가 이제 다니다가 만약에 버섯이 다시 발생될 것 같다 그러면 얼른 연락을 해갖고 그 같이 풍성한 수확을 하는 그런 영상을 좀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 버섯이 이제 끝나면 천상에 이제 그 작년 마냥 또 미꾸라지를 또 잡아야 되거든요. 미꾸라지. 좀 누님도 삽질 하셔?
뭐
아,
드시는 것도 별로 안 좋아하신다 그랬죠?
네, 안 좋아.
아, 천상 미꾸라지는 제가 혼자 잡아서 먹어야 될 것 같아요. 자, 한 잔씩 더 하시고. 아, 어휴, 웃으시네 또. 아유. 자, 하여튼 고생하셨어요, 하여튼. 자, 짠. 자, 준호야 한 잔 더 해. 아유, 힘내라, 이준호. 아우.